반갑습니다 여러분. 오늘은 여러분들께 좀 따끈따끈한 브랜드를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브랜드 이름부터 바로 말씀드리자면 칼라파타르라는 곳입니다. 이번 이십사 에프더블유부터 시작을 한 그런 브랜드고, 일단 제가 무작정 검색을 해봤어요. 이 칼라파타르에 대해서 검색해보니까 네팔에 있는 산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아 뭔가 이게 네이밍 이렇게 지으신 이유가 산과 조금 연관이 있으려나? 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. 자연의 동경과 열정이 어우러진 현대적인 감성을 담아내는 브랜드로, 그래서 문득 고프코어라는 키워드가 좀 떠오르긴 떠오르더라고요. 하지만 이제 정확한 메인 키워드는 treasual이라고 합니다. 트레킹과 캐주얼의 합성으로 주로 아웃도어 활동에 적합한 트레킹 스타일을 캐주얼하게 재해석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되고, 이 브랜드 칼라파타르라는 브랜드가 지금 뭐 크림이나 이런 각종 플랫폼에도 입점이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칼라파타르 이십사 에프더블유 제품들 중에서 제 픽 제품들 몇 가지를 좀 여러분들과 한번 같이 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 아이템은 제가 굉장히 잘 입고 다니고 있어요. 지금 굉장히 잘 입고 있고 잘 활용할 것 같은 아이템인데 셔츠 느낌의 자켓입니다. 제품은 뭔가 브랜드에서 추구하는 아웃도어적인 트레킹에 적합한 키워드에 맞게 더블유 알 더블유 에이 엑스 왁스 코팅이 되어 있어서 생활 방수의 기능을 해주거든요. 그래서 그 특유의 방수 원단의 느낌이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품 자세히 보시면 전면부에 일단 포켓 두 개가 이렇게 크게 들어가 있는데 양쪽 포켓의 느낌이 다른 유니크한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이 포켓에 보시면 이중 지퍼 프론트 포켓이라서 디자인 그리고 수납력까지 확실히 챙긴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보시면 이 소매 부분의 절개 포인트랑 뒤에도 옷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절개가 양쪽에 들어가 있거든요. 이런 점까지 있다는 디테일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M 사이즈, 라지 사이즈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M 사이즈를 받았어요. 오버핏 그리고 굉장히 넉넉하게 나온 제품이라 이런 사, 제품들은 사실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좀 단품으로 입었을 때, 아우터용으로 입었을 때 가장 예쁘긴 하거든요. 아니면 여러분들이 만약 조금 더 오버한 그런 아우터가 있으시다면은 뭐 충분히 이너로 활용해도 되게 괜찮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제가 비 올 때도 한번 입어봤는데 방수 되게 좋더라고. 그래서 첫 번째로 가장 제 스타일에 적합한 요 쇼츠 느낌의 자켓을 보여드렸습니다. 다음은 이제 바람막이 자켓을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려고 하는데, 지금 날씨에 사실 바람막이가 되게 입기 좋긴 하잖아요. 이번 이제 칼라파타르 이십사 에프더블유에서 바람막이가 되게 많이 나왔더라고. 근데 그 중에서 저는 이게 가장 예쁘다고 생각해서 요걸 한번 받아봤습니다. 나일론과 면이 혼방으로 들어간 원단이라서 터치감이 되게 좋고 나일론 느낌이 나서 이것도 아까처럼 방수 원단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이 제품을 고른 가장 큰 이유는 전체적으로 제품을 봤을 때 절개 라인이 들어가 있거든요. 이 절개 라인이 되게 예쁜 거야. 심해 보이지만 이런 식으로 되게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사이드의 포켓의 경우에도 이제 지퍼가 들어가 있어서, 제가 또 칼라파타르 제품들 다 입어봤잖아요. 입어보면서 느낀 점은 이 포켓, 포켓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. 그래서 저같이 좀 물건을 잘 잃어버리시는 분들은 포켓도 많고 지퍼도 달려있고 하기 때문에 잃어버리실 걱정은 좀 덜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제가 진짜 잘 잃어버리거든요. 아무튼 저 같은 경우에 이 제품도 M 사이즈를 착용을 했어요. 마찬가지로 되게 오버하게 나온 제품이라서 지금 시기에 착용하기 되게 좋은, 그러니까 뭐 운동을 하러 나갈 때나 아니면 데일리하게 코디하실 때도 약간의 고프코어적인 느낌을 내면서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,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자켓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 바람막이를 한번 골라봤습니다. 이런 식으로 뒤에 들어가 있는 절개도 되게 매력적이거든요. 만약에 이번에 바람막이 좀 보시는 분들께 되게 추천을 드리고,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여러분들께 상의를 하나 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입고 있어요. 이 버건디 컬러의 맨투맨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활동할 때 입기 편하더라고. 나일론 면 혼방 원단으로 오염에 강한 뭔가 좀 아웃도어 활동에 적합한 기능을 하는 탄력성, 그리고 보온성까지 챙긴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보시면 제품에 들어간 이런 식의 절개 라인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절개도 되게 매력이 있고요. 유니크하게 잘 들어갔고, 로고 자수 디테일도 같은 컬러인데 조금 더 진한 느낌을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 점, 뭐 소매에 이렇게 밴딩 들어가 있는 거라든지 아니면 밑단에 이렇게 스트링 달려있는 게 확실히 진짜 활동성을 위해 나온 옷이 맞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거는 진짜 제가 좀 자주 입고 다닐 것 같아가지고 특 컬러도 제가 항상 말하지만 가을에는 버건디 버건디 컬러기 때문에 굉장히 잘 활용할 것 같고, 무엇보다 요거에 되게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가 진짜 뒷면이 진짜 예쁘거든요. 이런 식으로 지퍼가 달려있는데 이게 바람을 통하게 해가지고 이걸 열었을 때 땀을 좀 그 배출하는 그런 느낌으로 만약 운동하실 때 이러고 싹 열고 운동해주신다면은 되게 센스가 있으신 것 같다. 확실히 활동에 좀 초점을 맞췄는데 컬러도 예쁘고 디자인도 괜찮게 잘 나온 제품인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제 M 사이즈를 착용했거든요. 전반적으로 지금 제품을 세 가지를 봤잖아요. 든 생각은 아 전체적으로 제품들이 되게 오버하게 나왔다. 그래서 이 오버한 실루엣으로 가줘야지 이 칼라파타르의 맛을 좀 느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오버하게 매치했을 때 매력이 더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요즘 러닝도 많이 뛰시잖아요. 러닝 뛰실 때도 이런 식의 좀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긴팔로 굉장히 적격이지 않나라는 생각합니다. 제가 뭐 러닝은 뛰진 않지만 네, 그렇다고 생각은 합니다. 다음으로 여러분들께 팬츠 하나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, 팬츠의 경우에도 이번 시즌에 되게 많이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좀 내가 잘 입을 것 같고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했을 때 여러분들도 만족하실 것 같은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이었어요. 팬츠에서도 마찬가지로 방수 기능이 있어요. 그래서 비가 왔을 때도 우리가 좀 부담 없이 착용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바람막이 있잖아요. 이 바람막이랑 좀 같은 느낌 원단? 그래서 좀 셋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게 편하실 것 같아요. 셋업으로 착용했을 때 되게 예쁘더라고요. 이 제품의 매력 포인트는 뭔가 포켓이 많다는 점? 사이드에 two 포켓, 그리고 앞쪽에 버튼 포켓 두 개, 그리고 힙 포켓 두 개가 있어가지고 수납력으로 봤을 때는 정말 최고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 제품에 들어간 절개 디테일이 너무 예쁘게 잘 들어가 있더라고. 포인트 주기도 되게 좋고 고프코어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만족하고 입으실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. 그리고 제품의 사이드 밑단 쪽에 보시면 또 지퍼가 달려있거든요. 이것도 이제 열고 닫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게 나온 제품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, 저는 이제 M 사이즈를 착용을 했는데 마찬가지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팬츠도 오버하게 나왔습니다. 되게 오버하게 나와가지고 약간 벌룬 핏을 해가지고 위에도 오버하게 뭐 아래도 오버하게 해가지고 좀 스트리트하게 코디하기도 좋고 고프코어 스타일 내기도 되게 좋은 제품이라 생각해서 편하게 입으실 팬츠 찾으셨던 분들은 이 팬츠도 한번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, 마지막으로는 좀 아우터 하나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요거는 좀 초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기장감이 긴 느낌의 자켓입니다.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야상? 야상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제품이 이제 폴리면 혼방 원단인데 역시나 또 방수 그리고 튼튼한 튼튼한 그런 자켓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이게 또 되게 많은 게 앞쪽에 네 개가 있거든요. 총 네 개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주머니를 여기저기 넣으셔도 돼요. <laughs> 여기저기 넣으셔도 되고, 이 제품도 이제 자켓 사이드 하단 부분에 지퍼가 달려있거든요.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의 스타일링 할 때 맞게 좀 열고 닫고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저는 요거를 M 사이즈를 착용했어요. 제일 작은 사이즈가 M 사이즈더라고. M 사이즈 착용했는데 되게 어깨선도 이게 오버하게 나왔어. 진짜 오버하게 나와가지고 뭔가 좀 더 활동하기 편한데 뭔가 좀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그런 뭐 fishtail 야상 이런 느낌을 찾으셨던 분들은 이런 제품도 한번 보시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원단은 진짜 확실히 느낀 거는 단단하고 전반적으로 다 좋거든요, 진짜. 아무래도 이 등산에 맞춰진 그런 브랜드이다 보니까 그런 원단에 신경을 되게 많이 쓰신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 자켓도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번 이십사 에프더블유 시즌부터 새롭게 오픈한 신생 브랜드죠. 바로 칼라파타르라는 브랜드를 여러분들과 한번 같이 봤고요. 제가 이 브랜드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려야겠다라고 느꼈던 거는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이 확실한 곳? 이제 이번 이십사 에프더블유에 새로 시작을 한 브랜드잖아요. 그래서 물론 부족한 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뭐 제 영상을 보시고도 어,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이제 이제 시작을 하는 브랜드고 이제 이렇게 알게 됐었으니까 앞으로 뭐 이십오 에스에스, 에프더블유, 뭐 이십육, 이십칠, 이십팔까지 되게 또 재밌는 아이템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요? 그래서 앞으로 좀 기대를 해보셔도 되게 좋을 것 같은 브랜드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번 영상을 보시고 뭔가 마음에 드셨다 하시는 분들은 뭐 크림이라든지 공식 사이트 들어가 보셔가지고 제품도 한번 싹 훑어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. 시청해 주셔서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이게 가방도 받았는데 요거를 같이 주문하면 주시는지는 모르겠어요. 제가 알아가지고 뭐 자막으로 이렇게 남겨놓을게요. 남겨놓을 텐데 아무튼 네, 이상 데일리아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